도는 어떡하냐? 하필 담탱이한테 걸려서 너 설마 일부러 그런거야? 왜 그런거야 도키한테? 너 때문에 니가 지훈이랑 어울린다고 생각해? 지 주제를 알아야지 그건 오해야 됐고 두고봐 두고두고 괴롭혀줄테니까 야, 왜 그래? 괜찮아? 미안해 구이야. 내가 잘못했어. 내가 어떻게 할까? 내가 무릎이라도 꿇을까? 야, 일어나. 왜, 그래, 무슨 일인데? 지훈이 때문에 구이가 화났나 봐. 미안해 구이야. 네가 지훈이 좋아하는 줄도 몰라. 고 애들아, 나 급한 일이 있어서 가볼게. 알아서 자리 피해주네. 지 d 아나 집까지 데려다 줄래? 너한테 할말 있는데. 됐어, 하지 마. 뭐? 너 되게 웃긴다. 내가 무슨 말을 할줄 알고. 무슨 말이 go on time. I didn't know that. That's so hasma. What? The tell you w 나 o came t 줘 부탁한다. 그럼 나 먼저 갈게. 조심해서 들어가. 가자, 가자. 무슨 일인데? 설명해봐. 어떻게 그럴 수 있어, 구이? 도대체 뭐 때문인데? 무릎까지 꿇어야 될 일이 뭔데? 아 이것들이! 야, 할말 있으면서 똑바로 해. 괜찮아, 괜찮아.